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티리님, 티리님 감사합니다. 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머리 기르는 중이라서 감사합니다. 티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Hey, wake up there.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Ah, come on, it's time I had a throw.
고맙습니다. 아우, 아우, 마음이 따뜻해진다. 아, <laughs> 아, 구독이라니 나한테. 아, 고맙습니다.
We'll see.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잊지 않을게요. 음. 내, 내, 우리 방송 첫 회장님이셔. 고맙습니다.
Now I'm for the chop.
고맙습니다. 진짜로. <laughs> 자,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laughs> 어우, 집중 안 돼요. <laughs> 어우, 어, 갑자기, 어, 마음이 따뜻해져서 집중이 안 돼. 자, <laughs> 자, 오, 오, 오케이. 홀수주 사이. 너 못 이겨, 이 새끼야, 나 임마. 일, 일, 하나, 둘, 셋. 아하! 배어, 이 정도면 바로 다시 돌리죠.
Not afraid of anything, eh?
너 졌어, 임마. 너 나한테 털렸잖아, 저번에. <laughs> 너 주머니 나한테 털렸잖아. 아하하! 에헤헤! 이거 봐라, 멍청한 새끼야. 기... 어? 얘도 만만치 않게 사기치긴 한다.
Hmm.
일반 주사위로. 난 근데 어떤 걸? 난 천사의 주사위, 악마의 주사위, 뭐, 천상의 왕국 주사위를 갖고 있는 걸.
Should I?
행운의 주사위랑.
Shouldn't I? No, I daren't.
이게 육이라 그랬지? 이, 삼, 일, 일. 아, 이렇게 돌려볼게요. 오, 세 개랑 이렇게 하면은 칠백 점. 끝났어, 새끼야. 꺼져, 새끼야. 어? 육, 세 개. 그치. 야, 얘도 막 도박한다잉. 꽝! 이다, 이.
What the hell's with these damn dice?
<laughs> 어이, 보자. 아하, 끝!
Holy mother of God, why do you punish me?
와, 사백 원. 와, 사백 원이요? 한 번 더 콜? 야! 어디가? 뭐야, 도적. 와, 뭐야? 미친놈 천 원. 원래, 원래 이 세계에서는 시체를 뒤지면 안 되는 게 국룰이거든요? 어쩌라고. 난 뒤질 거야. <gasps> 비싼 걸 갖고 있니 얘들아. 아, 나 화장실 가야 되는데. <gasps> 이렇게 비싼 거 끼고 싸우질 못한 거야? 야, 진짜들 한심들 하다 얘들아. 아, 얘는 좀 싸네. 얘는 좀 누가 털어갔는데? 내가 볼 때? 어, 이걸 다 가져가자. 오케이. 너도 너도. 와우! 오케이. 화장실 갔다 올게요. 금방 갔다 오겠습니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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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아우 시원해. 아우 해피 타임. 아, 아우 너무 좋아. 어, 저는 유일한 행복 중에 하나가 진짜 삶의 소소한 행복이라고 할까요? 화장실. 화장실이 너무 좋아. 와씨 존나 비싸네. 내놔 새끼야. 왜 화장실이 좋냐? 화장실 자체를 좋아하는 건 아니고 그, 그 시원한 거 너무 좋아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니까 변태 같다. 어. 가자잉. 어딨어? 어딨어 새끼들아. 어? 토너먼트고. 뭐죠? 쿠누경을 만나시오. 야영지에서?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내려갔어? 언제 내려갔대? 이 새끼들 이거 내 말도 없이 이 새끼들 이거 어? 말도 없이 내려가? 어, 언제 내려갔어? 도박할 때 내려간 거야? 저 새끼 뛰어간 거고. 저, 호호호. 달론벅을 지나서 나와라 도적놈들. 형이 쪽쪽 빨아먹어줄게. 숑숑숑. 레드 찍고. 운용 비용으로 돈이 필요하다고? 또 뭔 개소리야. 아, 돈. 내 마을 돈 필요하다고. 아씨, 돈이 없는 걸 어떡해요. 아, 사천 원이 없어. 잠깐만. 흠. 아이고, 갓챕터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thank you.
고마워요. 자주 놀러와요. 심심할 때 놀러와요. 고마워요. 뭐, 아, 발로 고맙습니다. Thank you. 이거를 밖에서 여기서, 아, 돈이 없는데? 아씨, 아, 마을 관리도 해야 돼. 거지 같네 진짜. 행정관, 행정관 좋은 게 뭐야? 어? 돈만 많이 들고 미친놈들 이거. 오케이. 일단 돈을 장, 작물을 팔아보자. 할아버지한테. 아, 뭐 이상한 거 들어갔는데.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God be.
I've got some good.
작물 판매.
All right. Good luck.
어디 봅시다. 얼마야? 씨, 사백. 이건 내 끼고 있는 거잖아, 씨. 귀족의 모자랑. 이 새끼 좀 너무 싸게 사는 것 같은데? 아닌가? 비슷한가, 사실? 쿠만 박차. 꾸지겠지, 뭐. 얼마 줘? 일 점 이 케이밖에 안 줘? 아씨. 더 줘, 더 줘. 더 줘, 이 새끼야. 오케이. 팔 거 없나? 이것도 리알 발대도 팔아. 아, 리알 발대 갖고 있을까? 리알 발대 갖고 있자. 어, 저기서부터 저기밖에 못. 아, 근데 쓰레기긴 해, 사실. 어. 쓰, 아, 십일 원밖에 안 하는데 뭐. 오케이, 흥정.
Less talk. Aye.
아이, 아이, 아이. 추추, 매추, 매추, 매. 일, 일 점 칠 케이 콜?
Agree?
That's better.
어때, 저 새끼? 어, 콜?
Aye.
오케이. 이러면 삼 점 일 케이죠. 여기서 이제 마을로 잠깐 가서, 제가 또 상자에 꽁 쳐놓은 거 좀 많거든요. 또 상자에 뭐 그 수도원 가서 꽁 쳐놓은 게 좀 있어. 그거를 해갖고 이제 사천 원 이상 얻어서 마을 가서 행정관한테 시청인가? 지으라 그러고, 이제 저는 제 할 일 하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음, 내가 이거 방어구도 좀 많이 쟁겨놨고, 많이 쟁겨놨죠? 어, 이건 내가 쓰자, 은박차는.
잠깐만. 이건 넣어놓고. 어, 다 풀렸네요. 그쵸? 은박찬 내가 끼, 은박찬 내가 끼자잉. 은박찬 내가 껴. 은박차. 은박차가 십칠이죠. 기사가 십오고. 좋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거를 말로. 호르르. 아! 탈 수 있나? 나? 탈 수 있나? 아, 탈 수 있네요. 나이스.
Yeah.
다 팔아버립시다. 어. 개 같은 거. 방어구 상점 가서. 아! 저번에 보니까 이놈이 돈이 많더라고. 이 새끼가 돈이 많았어, 이 새끼가. 하이루. 너 얼마 있냐?
Good help.
거래.
God be with you.
십일 케이. 그치. 이 새끼 죽이면은 이거 다 내 돈일 텐데. 아, 죽일 수가 없어. 동료, 장비, 소지품. 좋아요. 다 팔아버리자. 한 삼천 원 나오겠다잉? 야!
Good luck then.
방어구. 기사의 박차가. 아씨. 기사의 박차가. 야, 이거 뭐야? 이십사라고? 아, 구매. 아씨, 깜짝이야. 나 밀라노 흉갑 끼고 있는데 그거보다 비싼 건 줄 알았어. 아, 잠깐만. 어? 장바구니 물건이 남아있다고? 아니죠? 어. 자, 밀라노 브라, 브리건딘. 어? 뭐야? 뭐지? 아, 밀라노 흉갑이 더 좋은 거지? 어, 밀라노 흉갑. 쇼스. 쇼슈. 쇼, 쇼슈. 쇼슈가 비싼 거 껴. 아니다, 싼 거 껴. 똑같은 거 아니야? 아, 내구도 차이가 좀 있네요. 음, 내구도 차이가 좀 있네. 아, 내구도 좋은 거 껴.
소음도 시끄럽네 이 새끼가. 매력. 아, 쇼슈가 이게 매력이 더 좋구나. 오케이. 매력 좋은 거 껴야지. 헝가리. 쇠사슬 갑옷. 헝가리. 뭐가 좋은 거야? 얘도 메가리, 저거 좋네. 쇼슈. 얘도 비싼데? 비싼 거 껴. 아니 매력이 근데 몇 차이 나냐? 팔. 팔. 몸통 방어력. 아, 이거, 이게 더 좋은데? 헝가리. 헝가리맨이 더 좋은데요? 아니, 다, 다 팔아, 팔아. 팔아! 팔아.
Farewell.
어, 이상, 이상해. 머리 아파. 머리 아파, 머리 아파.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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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개꿀. 와, 오 점 구 케이요? 대박. 잠깐만. 흥정. 흥정. 야, 육 점.
Can we do something about... Hmm.
얘 나랑 친해가지고 더 받을 수 있어요. 육 점 오는 어때? 오 점 구잖아. 딱 이 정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때? 팔백. 육천팔백. 콜?
What do you say?
That's
아, 좋아. 어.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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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이 정도? 콜?
All right.
아! 대박! 대박! 마을 지을 수 있어, 마을. 마을 지을 수 있어.
Baked goods fresh from the oven. Come and get them.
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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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빵 좋아하는데.
God save.
어, 얼마, 얼마, 얼마인데? 제일 비싼 거 주쇼. 우유? 우유, 나 우유 먹으면 나 설사하는데. 롤빵 주세요. 음. 시장빵 오이시.
Murderers took everything I had.
세수도 좀 하고. 야, 돈 많아, 돈 많아, 돈 많아. 이래서, 이래서 약탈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원래 이 세계에서는 이제 약탈하는 게 불법이거든요. 왜냐면은 약탈을 하게 되면은 이제 어 신이 보고 있다 그래가지고 죽은 자가, 예, 아닌가? 그런, 그런 개념은 아닌가? 어쨌든 약탈하면 나쁜 짓 놈이거든? 근데 난 뭐 그냥 나쁜 놈 하지 뭐. 어, 나쁜 놈 해. 금십자가 이런 거, 이런 거 팔아버려. 이런 거, 이런 거. 견습 기사의 검. 상인의 검은 팔아버리자. 고블린도 팔아버리고. 상인의 검 팔아. 새 거는 갖고 있을 거야. 아예 팔아. 돈 없어. 이런 거, 이런 거. 플랑드르 천. 플랑드르 천은 뭐야? 이것도 팔아버려. 성찬식 잔. 시민의 검. 쿠만활. 승마기술. 배워 읽었으니까 팔어. 독분도 읽었으니까 팔어. 헤라클레스 읽었으니까 팔어. 고블린도 팔어.
고블린 팔아. 오래된 검은 갖고 있고, 은고블린 팔아. 광전서 갖고 있고, 기도서도 팔아. 나 저 무교입니다. 예. 예, 욕하시, 욕하는 건 아니고요. 뭔가 그런 건 있는 거 아니고 이제 그냥 기독교입니다. 예. 휙! 어딨어? 왜 우리 집에서 나오냐니? 할배 미쳤니? 가자잉.
Yeah.
뛰어! 따그닥 따그닥.
Yeah.
영국 나가신다. 다 꺼져. 행정관 나가신다.
Come on up and take a look.
여기, 여기가 이제 잡상인이거든요, 이놈이?
Yeah.
잡상인 놈. 하, hi.
That's it then.
조용해. 내가 먼저 거래할 거야. 자, 헤라클레스 자 팔고요. 아! 파는 게 아니라 구매하는 거였네. 이 새끼 얼마 있어? 오백팔십팔 원밖에 없어? 쓰레기 새끼. 아, 거지 새끼잖아. 아, 거지 꺼져. 상인이 돈이 없어. 그치. 거지야 거지. 쓰레기 새끼.
Yeah.
돈 없으면 다 쓰레기야.
For work and home.
아, 아, 아. 저, 저놈이 살라나? 그, 무, 무기는,
Now! Watch where you're going. I'm from Skalitz,
뭐?
Let it bake a
good folk.
뭐 어쩌라고.
bit and you'll be able to feed the whole
You all know what happened there.
무기부터 팔자, 얘한테.
family with fresh bread.
Help your
얘, 얘 돈은 좀 있었나, 얘? 도검장이.
God help you. May the Lord watch over you.
야, 무기 신상 나온 거 있냐? 의신용만 있어? 아, 내가 더 좋아. 자, 무기. 헤로세검은 내가 쓸 거고요. 자, 상인의 검. 이거 방패 이거 팔아버릴까? 힘제한이 사 하나 들어가 있냐? 추칼리치가 제일 좋아. 팔아, 팔아. 아, 아니, 갖고 있을까? 아씨. 아니, 좀 희귀해 보이니까 갖고 있자. 그래서 방어구, 기타. 안, 안 파네. 음, 안, 안 팔리네요. 팔아. 얼마냐?
Can we do?
삼백오십팔 원? 형이 싸게, 싸게 해서 백 원만 더 받을게. 콜?
Forget it then.
이런 쌍놈 새끼 이거. 아니, 씨, 평판 하락이야 무슨. 너무 양아치였나? 에? 너무 양아치였나? 시민의 검.
미친 구 점 팔 케이.
Can we do something?
아니야, 구 점 팔 얼마야, 얼마야? 와! 사백 원.
Is this enough?
평, 평판 깎이면은 완전 쓰레기 돼.
That's still...
어? 화내기 직전이네. 칠십 원?
All right.
그래. 평판 깎이면 안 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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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연금, 연금술사맨 있고, 아, 얘, 얘, 잠깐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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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사나? 얘 안 살 거야, 아마. 연금술사맨이 돈이 좀 많아. 왜냐면은 내가 좀 많이 팔아줬거든. 연금술사맨. Hi, 연금술사맨.
I'm glad.
얘가 좀 착해. 아, 마, 돈 많잖아. 봐봐. 자, 금십자가 세 개, 금고블린 두 개, 아, 두 개 더, 플랑드르 세 개, 성짝진스 다섯 개, 승마기수 팔고, 금고블린 세 개, 초급독분, 헤라클레스, 은고블린, 악마의 머리, 천상의 머리는 팔면 절대 안 되고, 은고블린 두 개, 은고블린 세 개, 기도서, 초급독분, 헤라클레스, 린넨천은 갖고 있고요. 혹시 모르니까. 됐다. 야, 이 정도만 해도 일 점 칠 케이. 음. 구매도 좀 하자. 왜냐면은 이 새끼 템이 진짜 좋아요. 왜냐면은 봐봐, 리자리스 물약 이런 거 별로고, 세이버 슈냅스 이거 저장하는 템이죠. 저장 금방 바로 할 수 있는 템이고, 기력의 물약도 좋아. 어, 기력의 물약도 무-, 물약 빨고 맞짱 뜨면은 그냥 좋거든. 수사슴도 이제 지구력 하면은 이거랑 이거 두 개 먹으면은 일 대 막 육도 칠도 가능해. 나 그때 일 대 육인가 오 해봤거든요. 이거 먹고. 어. 하나씩만 더 사. 나중에는 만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이 정도면 되지 뭐. 콜?
Can we do...
What?
이 아저씨도 나랑 친해서 천오백 원, 이백 원, 아, 이백 원 너무 개 양, 아니, 아닌가? 천오백 원 콜?
Are we agreed?
That's...
크. 어, 한 번 더.
I've...
좋아요. 이러면은 십일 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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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기다려. 형 갈게. 존나 멀어. <laughs> 이제 프리비슬라비치라고 이제 제가 그 도적놈들을 소탕을 해서 여기, 여기 라타이라는, 아, 라타이 맞나? 그, 내, 내가 섬기는 대장님이 있어. 라드지 코파, 코파경이었나? 코 후벼 파, 코 무슨 이름이 뭐 코 후벼 파는 거랑 비슷한 얘기가 있는데 걔가 나한테 영지를 이렇게 줬어요. 그래가지고 영지에 영주관이 됐어. 내가 영주가 된 거지. 땅 주인이 된 거야. 근데 그 마을에, 마을이 원래 폐허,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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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지? 그 마을이 폐허가 돼가지고 그거를 나한테 네가 알아서 돈 해, 해갖고 마을 재건해라 시끼야 이러고 갔어. 쌍놈 새끼가. 그 마을 가면 지금 폐허야, 폐허. 개 폐허거든요? 가서 내가 보여줄게. <laughs> 여기가 지금 내가 여기 어 함정. 함정? 피해. 아, 맞짱 뜨고 싶었는데 돈이 지금 많기 때문에. 여기 가면은 짜잔 짠! 아, 여기가 내 마을입니다. 아, 여긴 줄 알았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laughs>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laughs> 씨발, 내 마을 아닌 줄. <laughs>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걔 그지입니다. 걔 그지. 음, 지금 나, 난민들이 와서 살고 있고요. 어, 다 쫓아버릴 거임 나중에. 여기 가면은 여기 내 따까리가 있는데 이 따까리가 어디냐? 호로록. 어, 따까리 어디 갔지? 이게 이제 돈통이에요. 와, 사백삼십오 원 남은 거 봐. 내가 칠백 원 넣어놓고 갔었거든? 그러니까 월급하고 막 이것저것 해서 빠져나가는 거지. 아, 봐봐. 하루에 마이너스 이백이십 원씩 빠져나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집도 지어지지 않았는데. 왜? 그 난민들하고 여기 대, 관리하는 내 따까리 부하 그 월급으로 갔다가 계속 이백이십 원씩 계속 돈만 나가는 거야 그냥. 쓰레기 같아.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얼마를 넣어놓을 거냐? 이게 십일 케이가 있잖아. 십일 케이에 만 천 원 있는 거, 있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내가 얼마를 넣어놓을 거냐면 육천, 육천칠백이십오 원을 넣어놓을게. 뭐? 뭐 시키? 얘가 내 따까리야. 나보고 What's going on there 이런 거지. 나보고 좀도둑인 줄 알고. 쌍놈 새끼야 뒤질러. 마리우스. 건설 시작합시다.
I want to build.
Then you'll have to put them product.
And what if I don't?
Watch out for that. The amount need.
넣어놨어. 넣어놨다고. 넣어놨어. 육천 원 넣어놨어. 육천 원도 부족해? 어, 얼마였죠? 임시 시청을 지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아, 아니 아니 이거 말고. 시청 오천 원이잖아. 벌목꾼 야영지를 지어야 되네요. 벌목꾼 야영지. 벌목꾼 야영지부터 지읍시다.